여러분들 지바겐 폭스바겐이 있다면 벤츠에는 지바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바겐 <laughs> 여러분들 이 차량이 지금 대략 한 6만 킬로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 후기형 엔진이 올라간 모델입니다. M177 엔진인데 63AMG라고 많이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신형으로 바뀌면서 하체들도 많이 바뀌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 엑셀이 들어가던 왕구슬처럼 생긴 게 양쪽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였단 말이에요. 볼처럼. 근데 이제는 사륜구동 모델이 유지되면서 조인트가 바뀌고 허브가 바뀌고 오무기아도 바뀌고 전자식으로 싹 다 바뀌었어요. 하체가 다 틀려진 게 보여질 겁니다. 기존의 그 지바겐의 모습일 때와 확실히 묵직함은 틀려질 수가 있지만 수리면에서는 이게 오히려 더 정비사분들이나 일반 분들이 다가가기가 좀 편해요. 왜 현재 우리나라나 해외에서도 쓰고 있는 그런 방식의 엑셀이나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접목하기가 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차량이 왜 갑자기 6만 킬로밖에 안 되는데 뭐 여기 리프트에 올라와 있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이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저압 펌프를 교체를 하려면 이 녀석은 탱크를 내려야 됩니다. 연료 탱크를. 연료 탱크 안에 들어있는 저압 펌프가 이상이 있다라고 진단기에 표출이 되고 있어요. 연료 압력 조절 밸브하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게 모터를 구동해주는 녀석이에요. 이 녀석이요. 이 잭을 빼고 이 안에 있는 호스만 빼주면 연료 탱크 내려오는데 그렇게 힘듦은 없다. 승용 차량 같은 경우는 대부분 뒷좌석에서 작업을 다 하죠. 연료 탱크 내리는 경우는 거의 수입차 같은 경우는 쇳가루가 돌지 않는 이상은 잘 안 내리는데 이 지바겐이나 이런 RV 모델들은 내려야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편의성을 주기 위해서 트렁크나 좌석에서 탈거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차량들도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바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리지 않으면 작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지바겐 연료 탱크를 내려서 저압 펌프까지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서 그냥 빼놓고 탱크 저 고무는 저기서 밑에서 풀릴 거야. 거기서.
여기서 보이네요, 다.
일단 풀고 옆으로 제껴놨다가 그냥 나중에 낄 때 익숙해. 기름 많이 들어있다 이거?
기름 못 봤나? 한번 봐볼까요?
혹시라도 어느 정도인지를 봐야 되니까. 스프링이 저렇게 크니 휘청거리고 기름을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연료를 빼려면 자, 호스 여기서 풀르고 일단 이것부터 빼버리자. 그냥 쓸어 버리는구나. 그냥 돈을. <laughs> 어? 바닥에 버리는 거지 뭐.
그거는 큰 차들은 이거 받쳐놔야 돼. 왜냐면 예방하는 거야. 나중에 얘가 차가 떨어져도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떨어진다고. 그럼 사고 예방이 되잖아. 이렇게 됐고. 스톱. 빠지냐?
아, 그래도 무겁다잉.
빠지지?
잠시만, 더 내려봐야 돼.
안 빠져? 그렇지, 좋고. 나간다. 왜 안 나가냐? 이게? 뭐 걸리나?
아, stabilizer에 걸리네.
네. 아.
이제 뒤에 다 걸려요.
지금 이 상태에서 그러면 에어건 갖고 와. 이게 연료탱크 하려면 일이 크네. 간단한 게 아니네. 다 걸리네, 뒤에. 나는 얘네들이 왜 연료탱크를 안 내리나 했다. 어쩐지 외국 애들이 딱 그렇게 걸쳐놓고 하더라고. 유치 딱 거기다 꽂아버리고. 그래서 기름 묻어서 나오다가 지금 다 끝날 것 같긴 한데. 봐봐. 자, 내려볼게.
네.
됐어? 내려봐. 이제 걸리냐?
좀 더 내려가요.
아, 이거 뭐건데 안 빠지냐. 빼봐라, 뭐.
지금 연료 저압 펌프 뺄라 했는데 탱크 안 내리고 도저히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냥 탱크 내리는 걸로 다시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여기하고
여기 연료 라인 하나 걸려요.
여기도 하나 있다.
내려.
이게 밑에 그 검은 색깔 호수 말한 거 있잖아요.
여기 있네.
아씨, 뺄라 했는데 안 빠져. 세상에 이렇게 편한 거.
자, 저거 좀 꽂아야 될까?
어떤 거요?
파이프.
파이프 위에.
이거 앞으로 살짝 빼. 예, 걸쳐놔.
네, 걸쳐.
지바겐 신형인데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신형 같은 경우는 뭐 탈만할 것 같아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예전처럼 부담스럽지 않은 앞 front axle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나도 살만한데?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연료 탱크 방식도 연료 펌프 방식도 약간 틀려요. 그러다 보니까 작업도 뭐 그렇게 난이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 영상을 보신다면 지바겐 작업할 때 편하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 중에서 팩트가 뭐냐면 연료 탱크 앞쪽을 잡고 있는 두 가지의 철판을 그냥 아예 뜯어버려야 얘가 나오기가 편해요. 그래서 걸쳐놓고 작업하기 절대 비추예요, 비추. 오늘 이렇게 기름 버려가면서 경고등 때문에 바꿨는데 이게 좀 종종 있나 보더라고요. 해외 포럼 보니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 속에 지바겐 한번 수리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시청 되시고요. 후기형이에요. 후기형이고 M177 엔진이 들어간 G63 지바겐 차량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시청하시고요. 즐거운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